행복한 밥상, 가족 식사와 밥상머리 교육의 중요성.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친구들과 가족 식사와 밥상머리 교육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와, 강희가 달콤한 케이크를 먹고 있어요.
케이크를 먹으니 기분이 좋아요.
그러나 집에서 가족과 식사하는 강희를 살펴볼까요? 가족 식사 시 식탁 주위를 산만하게 돌아다니며 밥 먹기 싫다고 거부하는 강희. 이런 강희를 지켜보는 부모님이에요.
밥 안 먹을래요.
가족과 함께하는 식사와 식사에서의 밥상머리 교육을 통해 여러 가지 좋은 점을 얻을 수 있답니다. 알아보기, 가족 식사의 숨은 5가지 좋은 점. 가족 식사를 통해 건강해져요. 가족과 함께 자주 식사하는 친구일수록 성장에 필요한 칼슘, 비타민, 엽산, 철분과 같은 영양소를 더 많이 섭취하고 포화지방 및 트랜스지방 섭취가 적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는 균형적인 영양 섭취를 통해 친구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정서에 도움을 줘요. 가족 식사에서의 대화를 통해 서로 공감하며 친밀한 유대감과 함께 정서적인 안정감과 긍정적인 마음을 갖게 해줘요. 똑똑해져요. 가족 식사에서의 대화를 통해 말하기, 생각하기, 이해하기, 문제 해결하기 능력을 키울 수 있어요. 가족 간의 관계가 좋아져요. 가족과 함께 식사하는 횟수가 많아질수록 가족 간의 관계가 좋아지고 학교 적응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예의 바른 행동을 배워요. 가족 식사에서 밥상머리 교육을 통해 예절, 공손, 나눔, 절제, 배려 등의 인성을 배울 수 있어요. 그렇다면 가족 식사는 어떻게 실천하면 될까요? 해보기, 가족과 함께하는 식사, 이렇게 시작해보세요.
가족과 주 2회 이상 정해진 장소와 시간에 식사할 수 있는 가족 식사의 날 정해보세요. 가족과 식사를 함께 준비하고 함께 먹고 함께 정리해요. 식사 전, 중, 후에 지켜야 할 기본 예절을 실천해요. 식사 전에는 손은 반드시 씻어요. 허리를 펴고 식탁에 바른 자세로 앉아요. 어른이 먼저 식사한 후 식사를 하고 식사를 시작하게 되면 잘 먹겠습니다 라고 인사해요. 식사 중에는 음식을 씹거나 수저를 내려놓을 때 소리를 내지 않아요. 식사 중에는 자리를 뜨지 않아요. 차려진 음식을 최소한 한 번씩 골고루 먹으며 젓가락으로 음식을 뒤적거리지 않아요. 식사 후에는 다른 가족들의 식사가 끝날 때까지 기다려요. 전체적인 식사가 끝나면 잘 먹었습니다 라고 감사의 인사를 하며 먹고 난 그릇은 스스로 정리해요. 복습하기. 오늘 수업 시간에 배운 가족 식사 실천 방법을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매주 가족 식사 요일과 시간을 정하여 규칙적으로 식사해요. 주 2회 이상 반드시 온 가족이 동일한 장소에 모여 식사해요. 가족과 식사 준비를 같이 하고 식사 후 정리도 함께해요. 식사 시간에는 TV, 신문, 휴대폰을 보지 않아요. 식사 전후에는 꼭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라고 인사해요. 정리하기. 조금만 노력한다면 가족 식사와 밥상머리 교육을 통해 많은 좋은 점을 얻을 수 있답니다. 함께 모여 서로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가족 식사. 지금 시작해보세요. 건강한 식습관 모두 다 파이팅!